Best of Asia tournament 4강전 B조, 네, 2세트에 이어서 3세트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시는 진영은 네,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아바스, 네, 빨간색 아바스 loueMT 선수고요. 빌드는 지금 열매나무를 안 먹는 그냥 정석 아바스 빌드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에 맞서는 7시가 아닌 5시에 위치한 4시에 위치한, 네, 4시에 위치한 파란색 잉글랜드 플래시 선수입니다. 빌드는 지금 선무장병사 빌드로 일단 출발을 하네요. 하긴 근데 아바스가 좀 금이 많이 필요한 문명이다 보니까 아바스 상대로 무장병사를 찍어서 무장병사로 금목캐게 하는 플레이 좀 굉장히 좋긴 하거든요. 우선 근데 위치가, 여기 좀 공간이 있었으면은, 구멍이 뚫려 있으면은 바로 금견제 가능할 텐데 이거는 삥 돌아서 가야겠네요. 플래시 선수도 그거를 알 거고요. 알게 될 거고요. 자, 무장병사 두 개까지 찍어주면서 일단 지금 식량 캐는 일꾼 비율 일단 8마리 하고, 정찰병이 돌아오기 전에 이 양을 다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자, 삥 돌아서 가야 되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바로 무시하고 그냥 직진하나요? 잠깐만요. 지금 재분소 안 펼친 거를 봤는데 이렇게 과감하게, 아, 그쵸. 아, 이거 밑에 있을 거를, 아, 근데 지금 한번 찍어보니까 이렇게 삥 돌아서 안 가는 거를, 못 가는 거를 봤네요. 그러면은 그걸 확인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번에 이렇게 삥 돌면서 금견제를 시도하는 플래시 선수고요. 아, 여기가 뚫렸었으면은 딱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자, 그렇습니다. 아, 물론 그래도 이제 상대가 시대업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아무리 이 금이 전방에 있다고 하더라도 견제하기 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후에 상대가 뭐 이런 초승달 지역 업그레이드나 신선식품 업그레이드할 금을 못 모으게 하는 게 좀 중요하겠죠. 차라리 그런 거라도 하는 게 나아요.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찰병이 귀환하면서 이번에 좀 양 1정찰병 치고는 꽤 많이 가지고 왔고, 반대로 loueMT 선수는 뭐 loueMT 선수도 뭐 양을 꽤 좀 가지고 왔네요. 자, 그렇습니다. 아쉽게 네, 금 125원을 하다못해 75원도 채우지 못한 네, loueMT 선수. 그래도 지금 플래시 선수도 무장병사를 뽑은 만큼 시대업이 좀 느리기 때문에 뭐 우선은 기본은 플래시 선수가 기본은 좋지만은 뭐 막 유리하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아직 그러진 않습니다. 자, 그렇구요. 일단은 정찰병으로 나머지 맵을 살피는 플래시 선수. 그러면서 일꾼 5기로 우회관 지어주고 있고요. 우회관 지어주고 있고 봉건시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아, 업그레이드가 아니고 네, 경제동 완성됐고요. 근데 제 금이었기 때문에 이런 업그레이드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일꾼 3개로 바로 공상성소 지어주는 loueMT 선수고요. 어쩔 수 없지만 이거는 뭐 궁수나 낙타궁수 같은 걸로, 그쵸? 네, 무장병사를 좀 몰아내는 게 좋죠. 자, 그렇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지금 정찰병이 좀 과감하게, 네, 과감하게 한번 정찰을 해보는데, 하긴 다행인 거는 여기에 일꾼이 없어가지고 정찰병이 그냥 과감하게 적본지 살피고 잘 살아가네요. 아마 여기에 좀 일꾼이 열매나무 먹고 있는 거 보고 좀 과감하게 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일부러 좀 그런 게 아닌가 싶고. 어쨌든 플래시 선수 우회관 완성되면서 제분소를 열매나무 쪽이 아니라 바로 회관 옆에 네, 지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어주고 있고요. 그럼 이제 다시 금을 캐야겠죠. 그쵸? 아직 한 기만 금을 캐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바로 전방에 있는 석재를 일꾼 8기로 자원을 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 비옥한 초승달 지역 업그레이드를 눌러줬고요. 자, 플래시 선수는 우선은 아직 석재를 캐고 있다는 거를 아직 확인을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직은요. 자, 그러면은 그래도 일단 지금 창병이랑 공수를 모아주고 있고 업그레이드, 외박실험 업그레이드까지 해주고 있는데, 지금 빌드상 그래도 한 번은 좀 찔러 보긴 해야 돼요. 근데 찔러 보긴 해야 되거든요. 상대가 지금 생산 건물이 뭐 하나밖에 없는 것도 있고요. 자, 그쵸. 일단 달립니다. 잠깐만. 근데 무장병사를 업그레이드를 했네요. 전이 무장병사에서 초기 무장병사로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근데 아까 낙타 공사를 보긴 했는데 이거 무시하고, 어우, 잠깐만요. 낙타 공수 하나? 잡힐, 이거 비싼 몸이에요. 이거 장군병보다 무장병사보다 엄청 비쌉니다. 이거 함부로 무장병사 잡으려고 하다가 창병 잡으려고 하다가 장군병한테 끊길 수 있어요. 아직 사거리? 아, 닿죠. 여기서 1.4로? 아, loueMT 선수의 낙타 공사를, 어우, 네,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늦게 마을회관 짓는데 이거 위치가 너무 앞에 있거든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두 선수 봤어요. 여기서 일단은 이 낙타공수의 이런 견제 그냥 무시하면서, 잠깐, 이제 마을회관에 일꾼을 그냥 무시하고 나무캐는 일꾼을 저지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제가 볼 때 판단 미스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회관이 지금 많은 일꾼을 대동해서 회관 짓고 있는데, 그럼 그동안 짓고 있는 일꾼들을 거의 두 방컷 내면서 무장병사 창병으로도 좀 잡아낼 수 있었을 거거든요. 그러면 상대 마을회관 타이밍이 좀 늦출 수 있었고요. 일꾼도 잡고 일석이조였는데, 아이고, 이거는 좀 타이밍이 좀 짓궂었네요. 플래시 선수의 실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렇고요. 플래시 선수 그래도 일단 네, 무장병사 창병과 궁수 네, 계속 뽑아주고 있고, 일단 상대가 마을회관을 하나 지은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더 못 재기 위해서 한번 이제 힘을 크게 네, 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늦게나마 체가 캠프에 석재 쪽에 체가 캠프를 짓네요. 자, 농장도 펼쳐주고요. 그러면은 그냥 지금 있는 병력으로 그냥 일꾼을 좀 계속 잡아내는 거에 좀 신경 쓰겠다는 것 같은데, 일단은 낙타공수로 일단은 일꾼 어우 하는 게 잡았고, 아, 근데 이거 낙타공수는 체력이 좀 많이 달았는데 견제 못하겠죠? 1.4, 아, 컨트롤 하다가 잡힐 수 있어요. 창병 꽤 빨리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컨트롤 하다가 잡힐 수 있어요. 아, 진짜 잡힐 수 있거든요. 아, 창병은 잡고, 어우 어우.
자, 무리하면 안 돼요. 장궁병을 쫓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정찰병으로 확인을 하고 있죠. 그쵸? 그리고 지금 여기에 거세게 압박을 하고 있다는 것도 지금 확인을 했어요. 네, 확인을 했는데 이거를 loueMT 선수가 어떻게 막아낼지 보겠습니다. 전 세트에서는 플래시 선수가 인내를 했다면은 이번에는 loueMT 선수가 인내를 해야 되는 상황. 참아야 돼요. 참을인.
شيد جيدا.
최대한 일꾼 피해 많이 안 받으면서, 네, 많이 안 받으면서 이제 모은 병력으로 크게 몰아내야 됩니다. 근데 뭐 제가 이제 잉글랜드가 어글메이커라고 불릴 정도로 상당히 좀 반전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 분명히 병력수나 일꾼수나 이런 거 봤을 때는 뭐 다른 문명이 좋은데, 아, 일단 일꾼 견제에 들어갑니다. 자, 격차 계속 최대한 좁히곤 있어요. 분명히 병력이 많고 물량이 많은데 한타를 하는데 잉글랜드한테 지는 경우 있거든요. 그게 이 시대의 병력이 무진장 쌓이는 후반이에요. 아, 분명히 일단 시간을 끌면은, 아, 시간을 끌어야 되는 건 맞는데 시간을 너무 끌면은 오히려 잉글랜드한테 이제 도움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좀 적당한 타이밍을 좀 잘 잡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그러면서 업그레이드 대장간에서 원거리 공업을 눌러주면서 공성기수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슴 쪽에 마을회관을 하나, 네, 지어주고 있습니다. 자, 늦은 TTC긴 한데 아까 계속 일꾼 잡아내면서 좀 격차를 벌렸기 때문에 일단 이 정도 격차는 괜찮아요. 지금 일꾼 수, 지금 뭐 병력수도 앞서고 있고요. 또 이러면서 상대가 이제 빈틈이 있을 때 이제 빈틈을 노리면서 일꾼을 견제하는 방식도 이제 하면은 좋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우선은 공성추를 하나 지어주는 플래시 선수. 자, loueMT 선수 일단 계속 지금 여기서 생산 건물에서 유닛을 다시 좀 뽑아주겠죠. 아, 근데 지금 일꾼이 지금 식량이 좀 부족해가지고 생산 건물이 놀고 있네요. 생산 건물이 놀고 있어요. 자, 봅니다. 공성추 하나만. 하나만. 이거 어그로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거 어그로 끌리면 안 돼요. 자, 한 대 때리고. 자, loueMT 선수 그 에어스타크 선수와의 경기했던 걸 생각하면 됩니다. 얄밉게 그때 했던 것처럼. 자, 일꾼차 살리면서 이거 막아야 됩니다. 자, 우선은 근데 지금 공성추 하나만 있긴 한데, 아, 장궁병이 무서워가지고, 아, 공성추를 좀 저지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거 힘들 것 같네요. 근데 그래도 지금 마을회관 화살로 장궁병과 창병을 좀 잘 잡아냈고요. 어쨌든 그래도 이제 마을회관 한번 지켜냈습니다. 자, 아직 뭐 일꾼도 그렇게 좀 많이 상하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근데 이번엔 플래시 선수가 좀 무리하는데 아까처럼 똑같이 공성추로 몸빵하면서 장궁병과 창병으로, 장궁병은 뭐 궁수나 일꾼을 잡아내고, 그리고 창병은 이제 이런 기마병들을 블로킹해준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좀 그게 안 됐어요. 네. 자, 일단 병력수가 역전되긴 했지만은 저 말씀드렸죠. 어굴메이커 1tier 잉글랜드. 분명히 이제 ETC도 이제 무난하게 잘 돌아가고 병력도 내가 더 많은데 억울하게 졌다. 네, 이런 소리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소리 나올 수 있어요. 절대 이거 한번 막았다고 방심해서 안 됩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잘 막아야 돼요. 물론 일꾼 피해 최대한 안 받고, 왜냐면 지금 플래시 선수 ETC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이건 반대로, 자, 일꾼 5기로 한번, 기마병 5기로 견제 각을 노려보는 loueMT 선수. 일단 충원 병력이 안 나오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전방에 공성추 3개가 좀 많은 부담이 된 상황이고요. 일단은 이제 궁수가 좀 많이 쌓였고, 자, 기마병으로, 하지만 다시 빠지고요. 이거 잘하면 깨질 것 같은데요. 자, 우선은 자, 뒤에 기마병, 근데 이게 벽 때문에 지금 이 궁수를 못 덮쳐요. 게다가 뒤에 후방 창병 덕분에 일단 장궁병 잘 막아냈고, 그러면서 마을회관 하나 깨졌습니다. 마을회관이 깨지고, 근데 그래도 지금 장궁병이 좀 많이 잡히긴 했어요. 공성추 정리되긴 했는데, 궁수가 좀 많긴 하네요. 궁수가 좀 많긴 하고 창병도 좀 많이 죽어가지고 이제 이 더 이상 기마병을 좀 블로킹할 수 있는 유닛이 좀 많이 부족하고요. 잠깐만, 이거 위기인데요? 아까 loueMT 선수가 기마병으로 한번 충원병을 끊으려고 했는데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는 상대 지금 뭔가를 째고 있다는 거를 눈치를 챘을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여기 있던 유닛들 장궁병 다 잡아내면서 한번 이제 큰 위기를 마을회관이 깨지긴 했지만은 어떻게 이겨냈습니다. 여기서 다시 석재 더 캐면서 다시 마을회관 지으려고 하네요. 마을회관 지으려고 하고 이번에 이쪽에 <laughs> 열매나무 쪽에 이제 마을회관을 지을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플래시 선수 지금 위기인데요. 여기서 하얀타 랜드마크를 지금 지을 준비하는데 이거 시야가 아직 안 보였어요? 다시.
턴레프트? 뭔가 수상한 느낌? 이거 소리 들리거든요. 랜드마크 짓는 소리? 아, 들렸어요, 들렸어요. 자, 바로 전방에 랜드마크 하얀 탑 짓는 소리 들리자마자 돌리면서 이제 견제해주고 있고요. 병력이 많이 없어요. 병력이 많이 없어요. 하얀 탑 못 지워요, 못 지워요. 이거 짓는 순간 일꾼 다 털립니다. 아, 게다가 지금 이 마을회관에 화살을 무시해도 될 정도로 병력 차이가 엄청나네요. 아, 근데 저는 이게 ETC까지는 뭐 그렇다 치는데 3시대를 가는 판단이 좀 맞았나 싶기도 하네요. 아, 충분히 압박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좀 내렸던 것 같아요. 이 물론 성벽도 있고 여기 나무벽도 있고 괜찮았어. 발상은 좋았는데 그러기에는 loueMT 선수가 마을회관을 내주되 그냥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판단이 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에 하얀 탑을 다시 지어주고 있고요. 이번엔 취소 못합니다. 지금 지을 대로 지어졌고 돌아가기 너무 늦었어요. 아, 다시 취소했어요. 이거 취소한 건 악수 같은데요. 일단 짓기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이러면 이럴수록 지금 3시대 가는 타이밍이 늦어지고 하얀 탑이라도 완성됐으면 일꾼 몇 개라도 살 수 있었는데 들어가면서 아이고 못 살려요. 게다가 지금 <laughs> 네, 계속 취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피해 입을수록 돈 다 안 들어와요. 아, 그쵸. 이번에 오히려 지금 랜드마크가 3시대 랜드마크 성주시대 loueMT 선수가 더 빨리 따라가고 있고요. 자, 또 한번. 자, 몰래 하얀 탑. 이번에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자, 제부소 쪽. 아직은 모릅니다. 아직은 몰라요. 아, 이번에 공성추로, 이번에 역지사지로, 네, 역지사지로 공성추를 뽑아서 마을회관 압박을 들어가는, 네, loueMT 선수고요. 자, 그래도 지금 충분히 재미를 좀 계속 보긴 한데, 네, 자, 충원병력이 지금 안 오고 있다는 거 다행이에요. 왜냐면은 지금 시대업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다행이긴 해요. 아, 다시 이거 짓고 있는 거 확인했어요. 근데 문제는 지금 창병이 없어요. 창병이 없어가지고 기마병을 정리할 수가 없어요. 이러면서 일단 하얀 탑 완성은 될 것 같긴 한데, 그러게 일꾼 타격이 좀 너무 크고요. 게다가 여기 전방에는 공성추로 어그로 끌어주고 완성은 됐네요. 완성은 됐고 시대업은 다행히 빠르네요. 하지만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군사가 없습니다. 군사가 없고 일꾼수 차이도 나고 믿을 건 하얀 탑밖에 없어요. 아, 그래도 근데 지금 Flash 선수의 특유의 이제 이런 벽치는 멋진 운영은 좋네요. 그래도. 자, 그렇습니다. 자, 최후의 유닛. 과연 이 기사가 영웅이 될지. 아, 두기 전에 뒤가 잡혔네요. 뒤를 잡혔어요.
자, 그렇습니다. 이러면서 loueMT 선수도 3시대 가고 이런 경제 업글, 네, 싸그리 다 눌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지금 불망의 선수 비중을 지금 팍팍 늘리기 시작을 했어요. 아, 그 남아있던 궁수로 이제 일꾼들 자원 목핵에 계속해서 잘 괴롭혀주고 있고요. 무장병사가 많습니다. 석궁병도 지금 많이 쌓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마을회관 엄청 잘 돌아갑니다. 아, 게다가 여기 식량. 야, 이거 열매나무 위치가 와, 너무 좀 딱 한가운데요. 딱 대칭이에요. 물론 경기가 끝난 건 아니에요. 일단 최대한 지금 기사를 계속 모아주고 있잖아요. 이걸로 상대가 3TC든 최대한 일꾼 격차를 좀 이제 좁히면서 상대가 이제 일꾼수 100기, 120기 이상 못 찍게 하는 게 좀 중요하니까 그걸 늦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잘 돌리면서, 아, 지금 주도권이 loueMT 선수가 이제 벽을 막 치기 시작하면서 일단 여기 두 개의 유물 확보를 했고, 그 다음 나머지 유물도 확보할 수 있긴 하겠는데, 그래도 다시 유물 뭐 이거 두세 개를 좀 가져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유물이라도 없어야 돼요. 유물이라도 한 개라도 더 없어야 됩니다. 자, 일단은 한번 정체했을 뿐인데 확인했어요. 아, 그 벽 치고 있는 일꾼 확인했고요. 자, 이거 지워지기 전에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아, 들어갔어요. 한 개만 더. 아, 못 들어갔어요. 얘는 못 들어갔어요. 그래도 뭐 일단은 기사 3기로 2기로 최대한 일꾼을 좀 잘 잡아내고 있고요. 잘 잡아내고 있고, 아직은 하얀 탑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공격을 할 수가 없는 상황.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트레뷰스는 안 뽑고 그냥 한 번에 그냥 밀어버리려고 공성추를 이제 뽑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두 개로 부족하니까 엄청나게 많이, 네, 더 많이 공성추를 모아야겠죠. 자, 그렇고요. 일단은 기사로 최대한 이런 Abbasid 병력의 시선을 끌어주면서 일군 견제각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면서 빠지고 계속해서 공성추 모아주고 있고요.
자, 그래도 이 기사 두 기로 시간을 좀 잘 끌어주긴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가 수풀이기 때문에, 그리고 초소 같은 게 없기 때문에 loueMT 선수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공성추를 짓고 있는 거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뭐 킥해봐야 이제 공성병기라고 해봐야 이제 스프링갈드나 망고넬이겠지 싶은데 공성추입니다. 자, 모든 것을 밀어붙이기 위한 공성추입니다. 아무리 하얀 탑이라고 하더라도 한 공성추 네다섯 개에다가 이제 병력이 좀 앞서면은 막아내기가 좀 굉장히 힘들 것 같네요. 자, 들어갑니다. 공성추 한 대, 두 대. 자, 때리면서 나무벽 파괴가 됐고요. 일단 기사로 뭐 어떻게? 아, 이건 네, 무장병사에 의해서 좀 걷어내시겠네요. 자, 걷어낼 거고 다시 갑니다, loueMT 선수. 자, 석재 지금 모았어요. 아까 2세트 때 그 치욕을 여기서 되갚겠다는 거죠. 사거리가 닿긴 합니다만 일꾼까지 사거리는 안 닿을 것 같고요. 자, 우선은 펼치고 좀 들어갑니다. 하지만 플래시 선수도 지금 망고넬 좀 두 개 있어요. 망고넬 두 개. 아, 대박 터지진 않았지만은 또 한 번 아직 몇 번 더 기회 남았습니다. 스프링갈드가 없거든요. 제대로. 자, 원거리 쪽에. 오, 잘 들어갔어요 이번에. 하얀탑 믿고, 하얀탑 믿고. 아직 공성추 오기 1분 직전. 오, 공성추로 아직, 아니 망고넬로 지금 유닛들 잘 잡아냈고, 이거 한번 막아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아, 뒤에 이제 석궁병과 장궁병이 좀 있어가지고 앞에 있던 무장병사가 좀 밀리긴 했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망고넬 좀 잘 지켜내면서 한번 위기를 네, 극복하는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전방에 성체가 완성이 됐다는 거. 자, 다시 뒤로 빠지고요. 이거를 지금 몇 번 더 막긴 막아야 되는데 병력 피해가 많이 없어야 돼요. 병력 피해가 거의 없다시피 하면서 제국시대를 비슷하게 따라가면은 사시대 잉사기의 힘으로 좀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약간의 가능성은 있거든요. 약간의 가능성은 있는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쵸. 그게 이 오엠이죠. 이게 이론상 이길 수 있는 시나리오 지금 상황에서. 하지만 네, 그럴 시간을 내주지 않네요. 아, 이게 나무를 파서 공간을 만들어냈고요. 자, 커터칼 그어서 나무 성벽 짓던 일꾼들 다 잡아냈습니다. 자, 이거 구멍도 뚫어놨어요. 구멍 뚫어놨고 다시 한번 공성추 하나로.
loueMT 선수의 일단 성체를 밀어내긴 했습니다. 자, 밀어내긴 했어요. 아, 근데 이 공성추가 후반에 좋지 아직 뭐 3시대에서는 좀 그렇게 좋진 않나봐요. 업그레이드 좀 다 돼야지. 뭐 이속업이나 이런거, 경량 대들보 업그레이드 좀 이런 게 있어야 공성추 떼거지, 공성추 러시가, 공성추 스팸이 좀 잘 될 것 같아요. 아, 자, 그쵸. 그 대학교 업그레이드, 이거 체력 업그레이드까지. 자, 그렇습니다. 어쨌든 근데 loueMT 선수는 이제, 아, 그쵸. 4시대, 제국시대 갈 자원이 모였고요. 랜드마크는 교역동을 짓습니다. 자, 교역동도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안전하게 교역을 돌릴 수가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일단 플래시 선수 우선은 네, 밭을 좀 펼쳐주고 있고요. 잘 펼쳐주고 있고, 아, 근데 그래도 지금 금을 캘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벽 못 치게 입구 대기하고, 아, 또 오네요, 또 오네요. 또 못 치게. 자, 또 못 치게 왔어요. 아, 이번에 자, 이 구멍을 뚫고 제가 모르는 사이에 무장병사가 와서, 아, 유물 먹고 있던, 들고 있던 성직자 잡아내면서, 네, 이런 인구수 건물까지 네, 풀어내고 있습니다. 자, 늦게 나와 돌벽을 쳐보고 있지만은, 아, 구멍 뚫렸어요. 여기 구멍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자, 삥 돌아서 잡으면 그만이거든요. 아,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러면서 가운데는 이제 한번 공성추 세기로 한번 돌아봤는데 막히긴 했지만은 여기가 위험하죠. 양방향으로 견제당하고 있는 네, 양방향으로 견제당하고 있는 플래시 선수. 아, 렘 선수 이제 제국시대 됐고요. 아, 그리고 이 상인들은 왜 여기로 가는 거죠? 아, 이거는 좀 이 상인들 보고 제국시대 간 거 보고 좀 충격을 먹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네, 4강전 B조 3세트 경기는 loueMT 선수가 플래시 선수 상대로 침착하게 잘 막아내고 역습에 성공하면서 2대1 스코어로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가는데 성공했습니다.